이번 시간에는 파자 분석법을 통해서 오를 등자와 달릴 치자에 대해서 학습함에 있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자 분석법이라고 하는 것은 글자를 두고 음과 후운에 맞게끔 그 글자를 분해하여 다시 재결합하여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달릴 치자와 오를 등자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를 등자입니다. 파자 분석을 해보면, 다시 말해서 한자를 오를 등자, 오르다는 것에 초점을 두고 글자를 분해해보면 좌편이 달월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달월 또는 고기 육자로 쓰입니다. 다음 글자가 구부릴 권자입니다. 실제로 옥편에 찾아보면 이 구부릴 권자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글자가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됩니다. 구부릴 권자, 글자를 일시적으로 만들었다고 보면 됩니다. KS 인정을 받지 못했으니까요. 그러면은 이 구부릴 권자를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아비부자죠. 위에 작을 소자입니다. 글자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작을 소자고 아비 부자입니다. 아버지가 작아진다는 것이죠. 나이가 들면은 허리가 구부러진다는 뜻입니다. 옛날에는 농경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허리를 굽히는 일이 많았죠. 그래서 아버지가 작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구부러진다는 것이죠. 구부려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를 등자를 분석해보면 고기육 플러스 구부릴 권, 마지막으로 말마자입니다.
풀이를 해보면 몸을 구부려서 말 위에 타고 있죠. 그래서 몸을 구부려서 말 위에 뛰어오른다는 뜻입니다. 말 위에 올라서 지금 타고 있죠, 아버지가. 그래서 오를 등자가 됩니다. 등락, 급등, 폭등 이런 데 사용되는 거죠. 두 번째 글자입니다. 달릴 치자입니다. 이 글자를 파자 분석해 보면 달리다라는 뜻에다가 일단 초점을 둡니다. 말마자 플러스 어조사 야자입니다. 글자를 보면은 말 옆에서 야하고 있죠. 졸고 있는 말이나 풀을 뜯어먹고 있는 말 옆에서 야하고 고함을 지르게 되면 이 말이 깜짝 놀라서 본능적으로 도망친다, 달리기 시작합니다. 해서 이 글자는 달릴치로 설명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복잡한 한자를 학습할 때에는 지금 설명한 바와 같이 파자 분석법을 통하여 글자를 깨트린다는 뜻입니다. 달릴치 깨트리니까 말마자 어조사야가 되는 거고요. 오를 등자를 깨트리니까 고기육, 이때는 몸의 신체를 말하는 거죠. 구부릴권 옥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말마. 이 구부릴 권자를 기억해 두시면은 아마 수많은 글자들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파자 분석법을 통해서 학습을 하게 되면 우리 머릿속에 정확하게 기억이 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